반갑습니다. 화끈한 타이밍 화타티비입니다. 형님들, 누님들 구독, 좋아요, 댓글, 멤버십 감사합니다. 어, 카페 가입도 감사합니다. 출발하겠습니다. 어, 빠르게 목표가만 불러드리고 넘어가도록 할게요. 어, 찍어야 될 자리가 어디냐면 이만 육천오백 원 정도, 어, 이만 육천오백 원 정도입니다. 삼화전기 이만 육천오백 원 정도면 한 십오 퍼센트 정도 되겠네요. 그러니까 삼십, 아이고 맞지? 어, 삼공사오 상한가 가고 한 십오 퍼센트 가서, 어, 딱 이 삼공사오, 그러니까 사십오 퍼센트 정도에 되는 부분이 맞죠. 어, 보통 요즘에 트렌드가 그래도 상한가 이후에 상한가가 또 많이 나오는 트렌드이기 때문에 또 더 갈 수도 있는데 이 정도가 딱 적정해 보입니다. 십오 퍼센트 정도 삼화전기요. 어, 그리고 씨씨에스인데요. 얘가 동전주라 별로 마음에 들진 않아요. 어, 상당히 마음에 들진 않는데 한 칠백사십오 정도, 칠사오 정도 되겠습니다. 칠사오면, 어, 여기 뭐가 있나? 칠오칠, 칠사오, 아, 칠사오, 칠사오, 삼사 안 보이는데? 칠사오 어디 갔지? 어, 칠사오 정도 있어야 되는데, 음, 칠백사십오 원 정도예요. 어, 현재가 대비, 현재가 대비 칠백사십오 원 정도면, 어, 여기 그러면 몇 프로냐? 한 십 퍼센트 정도, 어, 십 퍼센트 정도가 무난해 보이고, 근데 요즘 트렌드가 뭐 올라간 다음에 그냥 무지성 상승을 많이 하기 때문에 어, 이것도 조금, 근데 동전주인 걸 좀 감안을 좀 하시고 해야 될 것 같습니다. 바이오니아고요. 바이오니아는, 아, 이거 좀 아깝다. 얘는. 어, 이건 좀 팔만 원까지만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그냥 여기 팔만 원 점선 그어져 있는 곳, 어, 이 정도까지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여기 팔만 원이요. 십일 퍼센트. 어, 이스트 소프트고요. 저 이렇게 그냥 갑자기 혼자 튀어오르는 애들은 별로 안 좋아하는데, 어, 요즘 트렌드인가 봐. 그냥 이렇게 갑자기 튀나 봐요. 어, 그냥 개별주들끼리 그냥 달리는 성향이 좀 있는 것 같습니다. 어, 여기 만 오천사백삼십 원이 있습니다만 그냥 만 오천사백 원 이전, 아까 만 오천삼백 원, 네, 그래요. 이 정도 십칠 퍼센트. 아, 노빠꾸로 달리기 하면 이 정도 있습니다. 그러니까 야수의 심장이니까, 아, 야수분들만 하시면 될 것 같아요. 물론 이제 쉬었다 갈 수도 있, 있는데, 어, 이 야수의 심장은, 어, 찐 야수들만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막 이렇게 떨어져서 막 빌빌대고 손절 못 치고 뭐 이런 분들은 하시면 안 돼요. 케이엘넷이고요. 개인적으로 저는 얘가 제일 마음에 들어요. <laughs> 어, 얘가 제일 마음에 들어. 근데 좀 거래량도 작고 들어온 돈도 이십팔억, 이십구억 밖에 안 되는데, 어, 개인적으로 제일 마음에 드는 애는 얘예요. 그 분봉도 이쁘고, 이제 시작점, 이제 여기가 시작점이죠. 아, 나중에 이제 보면, 아, 야, 이거 막 이렇게 난리 치고 여기 먹고, 야, 여기 넘어갔어요. 이제, 이제 다음 구간 여기에요. 여기 넘어가네요. 찐 야수 영역으로 넘어갑니다. 우와, 많이 올라갔다. 막 이렇게 하는 부분이 될 수 있는데, 어, 찐 시작 부분이 여기입니다. 그러면 와, 씨, 이거 뭐 바닥하고 쌍바닥하고 여기도 뭐 이제 뭐 이렇게 괴롭힌 부분도 이렇게 여러 번 괴롭혀 놨고 다 괴롭혀 놨는데, 어, 뭐 이렇게 괴롭히다가도 쭉 올라가겠죠. 네, 충분히 케이엘넷 달리기에도 괜찮아 보이는 자리에 위치해 있습니다. 어, 그냥 뭐 융통성 있게, 융통성 있게 짧게 먹고 나가도, 어, 짧게 먹고 나가도 이게 얼마야? 이천팔백육십 원이면 오 퍼센트 정도, 이천팔백육십 원 정도면 한 오 퍼센트 정도 수익 구간도 짧게 먹고 도망가도 괜찮아 보입니다. 음, 게임주가 그냥 이렇게 보입니다. 아까 엔터주 막 제이와이피, 와이지 플러스 뭐 이렇게 좀 보이긴 하는데, 어, 얘네들은 너무 높으니까 이제 오른, 오름폭이 너무 높아요. 계속 오르기만 했어. 그리고 와이지도 좀 보이게 하는, 어, 와이지, 어, 와이지도 좀 보이긴 하더라고요. 얘도 좀 보이긴 하는데, 어, 이런, 그러니까 게임주하고 엔터주가 보이면, 아, 좀 장이 안 좋을라나 하는 걱정을 좀 해야 되는데, 어, 그런 것과 좀 상관없이, 어, 얘네들이 좀 상승을 하고 있습니다. 아무래도 실적 발표가 좋게 나오지 않을까, 뭐 아니면 뭐, 어, 좋은 호재가 있지 않나, 아니면 좀 게임을 좀 뭐 하지 않나, 뭐 이런 기대감이 드는 위치에 있고, 어, 차트상으로도 봐도 뭐 이렇게 예쁘게 만들어 놓고 있는데, 어, 괴롭혀봤자 이렇게 하다가 또 올라가겠죠. 충분히 더 올라가도 괜찮은 위치에 있다고 보입니다. 감사합니다.